왕게수산티비의 지푸라기입니다. 오늘은 지하에 있는 수조가 깨져서 물이 다 새버렸어요. 반 이상 여기 있던 차있던 물들이 싹 빠져가지고 게가 있었으면 다 몰폐사 당하거든요. 큰일 날 뻔했어요. 어디가 터졌는지 찾아서 플라스틱 용접기 가지고 수조를 용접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배 실장 어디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줘 보세요. 여기가 왜 나갔을까? 그럼 이게 아니네. 어, 딱 그 위치 정도 되는 것 같은데? 맞아?
네, 살짝 갔어요.
음, 그거하고 저거 다야?
네.
했어요? 올라가세요. 네. 아, 이건 난해한데. 아, 한번 해보자. 오케이. 이게 이제 뜨거워지면서 바람이 나오는 거예요. 성공을 해야 할 텐데, 성공 못하면은 통편집.
와우.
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깨진 거야, 지금. 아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처음에는 어, 우선 그 용접 부위를 찾고, 두 번째로는 그 주변을 깨끗이 물기라든지 이물질을 다 제거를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용접봉 가지고 싹 불어내고, 그 다음에 용접봉을 녹이면서 천천히 붙이는 거죠. 음, 용접봉을 녹여서 그 가지고 이제 연결을 하는 겁니다. 용접봉은 플라스틱 피브이씨로 된 용접봉인데, 갈라진 부위에 대고 그 용접봉을 녹이면서 어, 갈라진 부위를 붙이는 역할을 합니다. 플라스틱 피브이씨 용접봉 자체가 녹으면서 피브이씨 판을 다시 봉합하는 식이죠. 이게 은근히 시간이 오래 걸려요. 조금씩 조금씩 녹이면서 가는 거랑 어, 면이 할 면적이 많을 때는 시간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소요가 되죠.
헤어드라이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용접봉 자체가, 아, 용접기 자체가 헤어드라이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뜨거운 바람을, 어, 열선을 달궈 가지고 안에서 바람으로 불어낸다고 보시면 돼요. 그 바람으로 용접봉을 녹이고, 녹인 용접봉이 피브이씨 갈라진 틈에 붙으면서 봉합이 되는 거죠. 지금 이제 메인으로 많이 갈라졌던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한 두세 번 계속 용접봉으로, 어, 봉합을 한 상태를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앞쪽뿐만 아니라 저 뒤쪽에서도 갈라진 부위를 찾았어요. 미세하지만 일단 하는 김에 다 해야 돼서, 어, 작업 공간이 좀 너무 좁아 가지고 힘들긴 한데, 예, 수그리고 들어가서 구석에 있는 갈라진 부위를 용접봉을 가지고, 어, 붙이고 있는 겁니다. 근데 이렇게 해도 사실 못 찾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일단은 눈으로 보이고 찾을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찾아서 그 부분을 지금 다 떼오고 있는데, 아, 성공하기를 바라는 거죠. 자, 안에 쪽도 일단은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제일 난코스인 이 단 수조하고 일 단 수조의 모서리 부분인데, 작업 공간도 좁은데 이게 자세가 안 나와 가지고 아주 다리에 쥐나는 줄 알았어요.
구석에서 한참 꿍그리고 있었더니 허리며 다리며 너무 저리는데 한 큐에 다 끝내고 나오려고 지금 그냥 논스톱으로 지금 때우고 있는 중입니다.
네. 음.
있겠어?
목이 걸릴 것 같아.
야, 좀만 참어!
네. 어.
힘들다, 힘들어.
어.
에, 자세가 안 나온다.
살았어, 그러니까.
아유, 아유. 용접은 아까 전에 플라스틱 그 판에 있는 게 보면 미세하게 금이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눈으로 잘 안 보이지만은 세밀하게 봐야 돼요. 그래서 실금이 작가 있으면 그게 그냥 금인지 아니면은 크랙이 가서 뚫린 건지도 확인을 해야 돼서 쳐보기도 하고 다양하게 보는데 이게 처음 하는 사람은 잘 못 찾아요. 한번 물을 채워보고 어, 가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늘리면서 내일까지 봐가지고 물이 줄나 안 줄나를 봐서 안 준다 그러면 해결된 거고, 준다 그러면은 잘못되어 온 거예요. 그럼 또 다시 해야 돼. 젠장아! 여기를 떼었고요. 현재 안쪽에서도 떼었고 여기 하얗게 보이시는 거 있죠? 저 안쪽에도 떼었어요. 이제 높이를 잰 다음에 그 높이에서 내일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만 보면은 어, 제대로 떼어졌는지 안 떼어졌는지가 내일 확인이 됩니다. 지금 당장은 몰라요. 어차피 어디서 또 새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. 수심 높이가 몇 나와요?
칠십이요.
칠 센티미터 정도 내려가 있으니까 내일 더 내려가는지 한번 재보면 됩니다. 똑같은 상태에서 그대로 놓고 내일 재볼게요. 네, 오케이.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찍고 내일 확인할게요. 끝! 자, 어제 어, 수조 용접을 했는데 밤에 또 개들이 많이 들어왔어요. 이제 뭐 또 추가로 들어올 일이 있으면 써야 되기 때문에 바로 수리를 해놨는데 한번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. 물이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.
자, 체크. 어, 똑같아요. 칠, 칠, 오케이, 그대로. 칠 센티미터 그대로입니다. 칠 센티미터 그대로 있어요. 그러면 저, 그대로 성공적으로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이것으로, 어, 수조 용접하는 방법, 플라스틱 용접하는 방법은, 어, 어저께서부터 오늘까지 해서 완벽하게 끝났습니다. 다음에 또 영상에서 봐요. 끝! 아, 나중에 이비에스 티비 극한 직업도 보세요. 킹크랩 유통에 관한 것이 처음부터 끝까지 쫙 다 나옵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왕게수산의 지푸라기입니다. 오늘은 이걸로 출구가 막혀도 뚫고, 이 막혀도 뚫고, 가 막혀도 뚫고, 가 막혀도, 막혀도 뚫을 수 있는 기구입니다. 아이고, 게장사가 힘들어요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 빠이빠이.